본 추리 문제는 영화 기생충을 보고 여섯 명의 사람들이 모두 한 집에 같이 살고 있다면 어떤 이상한 사건들이 벌어질까라는 상상을 하면서 영감이 떠올라 만든 연쇄살인사건 추리 퀴즈입니다. 이 추리문제 스토리는 영화 내용과는 전혀 상관이 없고요. 영화 기생충에 나오는 인물과 분위기만 묘사했을 뿐입니다. 이 부잣집의 호화 저택에는 박사장네 부부와 운전기사, 가사도우미, 영어선생, 미술선생 이렇게 여섯 명이 같이 살고 있었습니다. 과연 이들에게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지금부터 이곳에서는 네 번의 연쇄살인 사건이 벌어집니다. 모든 사건이 다 끝나고 사건의 진실에 대한 쿠키 영상도 방영될 예정이에요. 그 전에 여러분이 범인을 꼭 찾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시작합니다. 박 사장 저택에서 함께 살고 있는 여섯 명은 할로윈을 맞아 할로윈 복장으로 갈아입고 파티를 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운전기사가 할로윈 파티에 마실 술을 가지러 지하실 창고로 내려왔는데 그곳에는 박 사장이 피를 흘리고 쓰러져 있었습니다. 박 사장은 운전기사에게 범인은 빨간 옷이라는 단서를 남기고 숨을 거뒀는데요. 운전기사는 이 사실을 경찰에게 알렸고 경찰은 집안에 있는 나머지 사람들에게 자신의 할로윈 복장을 입고 모이라고 말했습니다. 빨간 할로윈 복장을 입은 네 명을 보고 경찰은 즉시 범인을 체포할 수 있었는데요. 경찰은 누가 범인이고 범인이 누구인지 어떻게 알아냈을까요? 범인은 미술 선생이었습니다. 와이프와 영어 선생님, 가사도우미는 얼굴이 보여서 이들 중에 만약 한 명이 범인이었다면 박 사장은 바로 이름이나 직함을 얘기했을 겁니다. 하지만 박 사장은 범인이 누구인지 전혀 몰랐기 때문에 빨간 옷이라는 유일한 단서를 남겼고 얼굴과 몸이 완전히 가려진 유일한 빨간 옷을 입고 있었던 미술 선생님이 범인으로 체포된 것입니다. 경찰에 잡혀온 미술 선생님은 운전기사가 거짓말을 하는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운전기사가 밖에서 지하실 술 창고로 연결되는 방의 창문을 깨고 들어오는 걸 봤다고 말했습니다. 자기에게 누명을 씌우고 지하실로 몰래 들어온 운전기사가 진짜 범인이라고 주장했는데요. 경찰들은 다시 집으로 가서 지하실 술창고로 연결되는 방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녀의 말대로 창문 한쪽이 깨져 있었고 발자국들이 있었는데 운전기사의 신발과 일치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미술 선생님이 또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확신했는데요. 경찰들은 어떻게 그녀가 거짓말한다는 걸 알았을까요?
깨진 유리창의 파편이 집 안쪽으로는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유리창을 집 안에서 밖으로 깨뜨린 것이 확실했기 때문입니다. 운전기사가 밖에서 유리창을 깼다는 그녀의 말은 거짓말입니다. 이후 경찰은 미술 선생님이 입었던 빨간 옷에서 박 사장의 혈흔을 확인하였습니다. 어느덧 밤은 더욱 깊어만 갔고 박 사장 와이프는 이 층 아이방에서 누군가와 만나 싸우고 있었습니다. 결국 이 층 방에서 누군가와 심하게 싸우던 박 사장 와이프는 칼에 찔렸습니다. 경찰이 도착했을 땐 와이프는 이미 사망한 상태였고 그녀의 손에는 한글 블록 세 개가 있었는데요. 와이프가 손에 쥔 한글 블록 세 개는 범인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과연 범인은 누구일까요? 일 번 운전기사 기택, 이 번 가사도우미 정은, 삼 번 영어선생 기우. 반대편에서 손을 보면 한글 블록은 기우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범인은 기우입니다. 하지만 경찰은 이 단서를 풀지 못하고 놓쳐서 영어선생 기우를 범인이라고 생각하지 못합니다. 영어선생 기우는 경찰로부터 한 통의 전화를 받게 되는데 가사도우미의 사체가 발견되었다는 말입니다. 경찰은 기우에게 사건 현장인 A공원 주차장으로 빨리 와달라고 했고 기우는 즉시 차를 타고 사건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범인은 잡았나요? 누가 찔러 죽였나요? 경찰은 당신이 범인입니다 하며 기우를 즉시 범인으로 체포하였습니다. 경찰은 기우가 범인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경찰들은 가사도우미가 칼에 찔려 죽은 걸 밝히지 않았는데 기우는 도착하자마자 누가 찔러 죽였는지를 물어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용의자로 바로 체포하여 조사를 받게 될 예정입니다. 이후 경찰은 기우의 카드 사용 내역에서 박 사장 사망 당시 범행에 사용된 빨간 옷을 구매한 내역을 증거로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호화저택에 혼자 남은 운전기사는 심각한 우울증에 빠졌는데요. 좁은 다락방에서 술과 약을 복용하며 힘들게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경찰차가 호화주택 근처 순찰을 돌다가 호화주택에 인기척이 없어 가보니 다락 아래 마당에 운전기사가 죽어있는 걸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위에서 떨어져 머리가 바위에 부딪혀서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었는데요. 경찰이 다락방으로 올라가 보니 술과 약이 굴러다녔고 창문을 열어 아래를 보니 운전기사가 떨어진 자리가 맞았습니다. 작은 창문틀에서 운전기사의 찢어진 옷자락 일부가 걸려 있었는데요. 경찰은 운전기사가 자살한 게 아니고 타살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경찰은 타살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경찰은 닫혀있는 다락방 창문을 열어서 확인했다고 했습니다. 다락방 창문이 닫혀 있었다는 것은 운전기사를 떨어뜨리고 누군가가 창문을 닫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우와 미술선생은 둘이 연인 사이였고 박 사장네 재산을 노리고 이 집에 들어왔었습니다. 기우는 박 사장 와이프를 불륜 관계로 만들었고 할로윈데이 날 박 사장 와이프를 설득해서 박 사장을 제거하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그날 기우는 박 사장을 죽일 때 운전기사가 갑자기 들어오는 바람에 빨간 옷을 입었다는 결정적 단서를 남기고 말았는데요. 기우는 급하게 미술선생님과 빨간 옷 복장을 바꿔 입고 운전기사에게 혐의를 뒤집어 씌울 계획을 세웁니다. 지하실로 연결되는 방의 창문을 깨고 운전기사의 발자국을 남겨놓았지만 똑똑한 경찰에 의해 계획이 무산되고 맙니다. 박 사장 죽음에 미술 선생님도 연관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아챈 박 사장 와이프는 기우에게 미술 선생님과의 관계를 물어보았고 둘이 연인 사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결국 박 사장 와이프는 경찰에 다 알리겠다고 기우를 협박했고 기우는 박 사장 와이프를 해치게 됩니다. 그 와중에 가사도우미는 박 사장 와이프와 기우가 싸우는 소리를 들었고 기우가 진짜 범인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기우 역시 이 사실을 눈치채고 가사도우미를 해치게 되었습니다. 결국 여섯 명이 살던 호화저택 사건은 네 명이 사망하고 두 명이 잡힌 걸로 사건이 종결되었지만 마지막 운전기사 범인은 아직도 잡히지 않았습니다. 사실 박 사장네 집에는 이 여섯 명만 살고 있었던 게 아니었습니다. 기우에게 이 모든 범행을 지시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